폭스바겐 3월 프로모션 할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부 모델만 판매되고 있는 폭스바 겐은 이 판매 가능한 모델들에게만 할인 을 몰아주고 있어서 구매 조건이 좋습니다. 폭스바겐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 겠지만 공식 할인은 모두 동일하거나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안내합니다. 하지만 딜러 개인이 해주는 비공식 추가 할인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대로 알아보셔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폭스바겐 캐피탈 이용 시 자사 할부 캐피탈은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3월 출시 예정인 골프 tdi와 아틀라스 는 사전 예약 진행 중입니다. 수입 차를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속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 에 문의를 하는 것인데요. 중간 마지만 없어도 최소 50만원 에서 몇백만원까지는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쪽에 다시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마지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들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아래 들러사가 있습니다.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감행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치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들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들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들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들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들러사의 공식 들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작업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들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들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기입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딜러만 상담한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야 한 명씩 공식 딜러 제외하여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드릴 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 들을 보실 텐데요. 그럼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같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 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하는 할인 정보와 공식 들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